연간 약 5천 명의 신임 경찰관이 1년 가까이 머물며 교육받게 되는 제2중앙경찰학교. 지난달 충남 예산과 아산, 전북 남원이 1차 후보지로 선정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호남 6개 광역자치단체장들이 동서 화합과 균형 발전을 주장하며 남원 유치를 위한 성명서를 내고 연대한 겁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제2중앙경찰학교 입지 선정이 객관적 지표가 아닌 정치적 논리로 흘러가고 있다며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정치적인 논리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고 경찰 행정의 집적화와 그다음에 또 교육 대상자들 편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고려가 돼야 되는 거지.
아산은 경찰 관련 시설이 집중된 데다 전국적인 교통망이 갖춰져 있고 예산은 원도심 개발 등 발전 가능성과 부지 인근 서울행 버스터미널 건립 계획 등이 있어 객관적으로 심사해도 두 지역 모두 남원보다 경쟁력 있다는 겁니다. 충청권 4개 시도는 제2중앙경찰학교의 충남 유치를 위한 공동 건의문에 서명하고 관련 기자회견과 정책토론회 개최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